안녕하세요. 국민대학교 경영대학 홍보대사 Wavers의 단원 김민정입니다. 오늘은 교수님들께 학교 생활에 대한 짧고 핵심적인 조언을 들어보고자 하는데요. 여러분들의 학교 생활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기억에 남는 대학생활. 제가 그렇게 막 성실하게 하지는 않았어서 그냥 저는 이제 주로 놀았던 이제 몇 명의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이랑 되게 여러 가지 활동을 했거든요. 아직도 만나고 있어요. 심지어 얼마 전에 그 친구들이랑 또 여행도 갔다 오고 막 그랬었는데 조금 되게 했던 생활들이 되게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때 동아리방이라 그러는데 거기서 이제 막 게임도 하고 아니면은 과제 같이 있으면은 과제를 이겨내기 위해서 서로 막 엄청 고생도 많이 하고 밤도 새고 거기서 잠도 자고, 예, 그런 생활들이 기억이 남아요. 그래서 그때 생활 제가 다른 것들 막 공부나 이런 것들은 잘 기억이 안 나고 그게 진짜 제일 많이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 심지어 그 친구는 또 어제 또 만나봤거든요. 예, 그래서 그게 제일 많이 기억이 납니다. 네. 학생들은 이제 시험 기간 되면 막 밤새고 막 그러잖아요. 밤새고 야식 먹고 그러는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훅 가요. <laughs> 갑자기 훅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적당히 운동도 하고 잠도 좀 적당히 자고 그렇게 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러다가 뭐 괜찮겠지 하면서 엄청 막 밤도 새고 막 그래봤는데 <laughs> 갑자기 어느 순간 제 체력이 안 되는 걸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이제 그 학부 학생들은 이제 그런 걸 못 느끼겠지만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운동도 하고 그러셨으면 좋겠다. 여건이 된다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그냥 기본적으로 이제 뭔가 열심히 하려는 게 보이고 뭐 질문도 하고 그러면 좋겠지만 안 그러잖아요. <laughs> 보통 질문을 안 하고 그냥 보통 이제 학생들 보면 그냥 약간 멍하게 있거나 혹은 앞에 보거나 뭐 문서 조금 이렇게 한 게 있는데, 근데 저는 약간 기대를 낮춰서 전 수업을 할 때 이제 리액션이 좀 고픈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있어요. 가만히 있는데 그러지 말고 그냥 이해를 못했더라도 이렇게도 한다든가 <laughs> 고개를 끄덕이기라도 한다든가 아니면 진짜로 뭐 잘 듣고 있으면은 뭔가 좀 이해를 잘 안 간다는 표정을 지어준다든가. 저는 심지어 얼마 전에 그 수업을 할 때 예라는 그 대답 하나 들었을 때 정말 기뻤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만 리액션을 해줘도 이뻐 보이긴 합니다. 뭐 되게 좋은 학생이구나. 아, 감사합니다. 뭐 이런 느낌이 들긴 해요. 네.
딱 하나는 너무 어려운데.
여러 개도 괜찮아요.
저는 일단 다른 것들도 다 좋은데 저는 모든 해외 프로그램, 특히 조금 장기로 파견 나갈 수 있는 해외 프로그램은 꼭 한 번씩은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게 왜냐면은 이제 사회에 나가기 전에 이제 학생, 이제 마지막이잖아요. 그래서 이 학생, 대학생 기간 동안 저는 최대한 많은 경험들을 했으면 좋겠는데, 뭐 단기로 나가는 것도 좋긴 하지만 장기로 나가서 모르잖아요. 내가 나중에 해외에 가서 일을 할 수 있을지 모르는 거니까 거기 가서 해외에서 일도 해보고 아니면은 뭐 교환학생도 가보고 내가 해외 생활이 맞는다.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이제 조금 내가 평소에 생각해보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데 가서 혹은 내가 생각하지 않은 분야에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학교에서 미리 경험을 해볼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정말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특히 경영대에서는 그런 프로그램들 진짜 많이 지원하니까 그게 좀 장기적으로 갔다 올 수 있는 것들을 조금 많이 지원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진로가 명확하게 정해지는 거가 저도 학부 때까지 그런 생각, 그러니까 명확하게 정해졌다라는 거를 해본 적이 없어요. 심지어 저는 대학원 그리고 회사를 취업했을 때도 제가 여기에 있을 줄은 정말 생각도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학생분들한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물론 이제 본인의 진로가 딱 정해져 있다. 그럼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안 됐다 그러면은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내가 이제 뭐 졸업반인데 아직까지 내가 하고 싶은 게 혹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좀 조급한 마음이 들 수가 있는데, 근데 사람은 언제 어떻게 이제 그 진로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살다 보면은 제가 생각하지 않았던 방향으로 막 이렇게 나가기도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너무 조급함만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열심히 하다 보면은 뭐 본인이 생각한 분야에 갈 수도 있고 혹은 생각하지 않은 분야에 갈 수도 있지만 그게 오히려 더 잘 맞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생각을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너무 재미없는 얘기겠지만 교수님 수업을 잘 들어라. 그러면 뭔가 다 답이 있다. 이런 게 일단 그건 불변의 법칙인 것 같아요. 그거는 무조건인 것 같고, 한 가지 조금 더 그냥 개인적인 팁을 드리자면은 시험 전날 <laughs> 밤새지 마세요. <laughs> 시험 전날에 밤새면은 머리가 잘 안 돌아갈 수 있거든요. 물론 이제 사람마다 달라요. 근데 그 전날이나 전전날이나 이럴 때는 좀 밤샐 수가 있지만 적어도 시험 전날만이라도 조금 밤을 새지 말고 충분히 숙면을 취해야 그 다음날 시험을 조금 잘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마디, 시험 잘 보시고요. 이제 곧 이제 막 추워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학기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교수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학생은 질문을 많이 하고 질문에 답하는 학생을 가장 좋아하죠. 요새 특히나 학생들이 이제 질문을 잘 안 하고 질문에 대한 답도 잘 안 하고, 물론 다 아는 거 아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눈만 이렇게 뜨고 있는 학생들을 볼 때 조금 이렇게 좀 답답한 그런 게 있죠. 그래서 교수님들은 항상 질문 제일 많이 하고 그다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학생을 제일 좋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인사 잘하는 학생. 학생들은 이제 교수님들이 자기를 못 알아볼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다 알아보거든요.
맞아요.
그러면서 쟤 내 수업 들었는데 이제 속으로만 생각을 해요. 근데 와서 이렇게 막 인사하고 이러는 친구 있으면 너무나 이쁘고 잘해주고 싶죠. 인사 잘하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교수님들한테 말 걸어주는 학생들을 제일 좋아합니다. 정말로 다양한 기회가 있는데, 뭐 예를 들면 역사적 의미를 가진 거는 상해 임시정부, 뭐 베트남에서 배양경 같은 프로그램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다 좋고 나는 모든 프로그램을 다 학생들이 열심히 참여했으면 좋겠는데, 그 중에 제가 뭐 학장을 하기 전부터 오랫동안 10년 이상 했던 게 K-밸리니까, K-밸리 같은 걸 이제 학생들이 하면 가서 직접적으로 일을 배울 수도 있고, 특히나 뭐 미국에서 생활한다는 게 이제 젊은 나이에 외국에서 한번 생활해 보면 일을 배우는 거 말고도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기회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미국에서 처음 생활하고 난 다음에 다른 나라에서 생활하는 게 쉽지 않구나. 그 다음에 아, 영어 공부 열심히 해야겠다. 뭐 그런 생각도 들었고, 그래서 뭐 K-밸리를 추천합니다.
해외 경험도 하고 약간 실무 그 경험도 할 수 있는.
<laughs> 해외 경험도 하고 경험도 하고. 네, 그래서 K-밸리를 추천합니다. 다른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조언을 한다는 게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인데, 내 개인적으로 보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사회가 굉장히 빨리빨리 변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인공지능 시대다 그래서 뭐 다 인공지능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돌아보니까 이게 점점 계속 변하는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끝까지 열심히 하면 언젠가 자기가 하던 일이 세상에서 각광받는 그런 때가 오지 않을까. 혹시 안 오더라도 그냥 내가 좋아해서 했으니까, 그랬으니까 뭐 좀 덜 실망스럽고, 운이 좋아서 만약에 오면 그때 이제 대박이니까.
음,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적극적으로 끝까지 했으면 좋겠다. 세상이 지금 예를 들면 인공지능이 앞으로 유망하다 그래서 인공지능을 하는 것도 뭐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긴 하겠지만, 하기 싫은 걸 억지로 세상의 그 시류나 이런 거 따라서 했다가 나중에 잘 안 되고 힘들고 이럴 때 후회할 수도 있으니까, 아, 역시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 나중에라도 후회도 덜하고, 그다음에 세상이 계속 바뀌어주니까 때가 오면 세상이 나를 알아봐 줄 때가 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본인이 좋아하고 본인이 잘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했으면 좋겠다 추천합니다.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을 보면 교수님들을 잘 아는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수시 준비하는 학생이 있고 정시 준비하는 학생이 있잖아요. 대학은 딱 수시처럼 해요. 그 교수님들이 절대로 본인이 안 가르쳐 준 거를 안 내세요. 그러니까 교수님이 수업 시간에 뭐라고 한 데서 대부분 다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학생들한테 뭐 이렇게 엄청난 그 창의적인 사고를 요구한다거나 뭐 이런 시험 문제는 잘 안 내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주로 내가 가르쳐 준 거를 조금 응용하는 정도지 뭐 이렇게 굉장한 이런 뭐 사고력을 요하는 거나 이런 걸 학부생들한테 요구하지는 않거든요. 교수님이 중요하다고 얘기하거나 교수님이 여러 번 얘기해 준 거를 보는 게 시험 잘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꿀팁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스스로 어떤 거를 하든지 어떤 거를 찾는 그런 학생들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학생들 보니까 뭐 학교 와서 이렇게 공부만 하고 뭐 학교 생활만 하는 친구도 있는 반면에 공부는 조금 떨어지더라도 자기가 원하는 길을 이렇게 찾아가는 적극적인 학생들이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애들, 그런 친구들이 나중에 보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런 게 자기주도적인 거구나. 그래서 자기주도적인 학생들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다 못하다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어떤 걸 하고 뭘 좋아하니까 어떻게 해야지라고 하는 걸 좀 스스로 찾아다니면서 스스로 이렇게 부딪히는 그런 학생들이었으면 너무너무 좋겠어요. 꼭 좀 수동적이지 말고 적극적으로. 그래서 우리 경영대 학생들이 다 이렇게 행복하고 좋은 그런 삶, 그렇기 위해서는 자기주도적으로 찾아나가고 찾아서 하고, 안 되면 교수님한테 찾아와서 도와달라고 하고 땡깡도 좀 부리고 뭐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행복한 학생생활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교수님들의 이야기가 여러분들의 학교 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경영대학 홍보대사 Wavers의 단원 김민정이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